오늘은 디스크 협착증으로 시술 받으신 분들을 포함해 기타 다른 모든 시술 후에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코어 세팅 운동을 응용해 보겠습니다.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브릿지 동작입니다. 무릎을 굽힌 상태로 시작하겠습니다. 손등은 하늘을 보도록 하고 골반 옆에 놓아주세요. 이때 턱은 들리지 않게 해주세요. 배꼽을 당겨서 복횡근을 수축시킨 상태에서 꼬리뼈, 허리, 등 순서대로 들어 올려줍니다. 이때 엉덩이와 허리에 힘을 집중시키면서 동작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배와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해주세요. 3초 후에 다시 등, 허리, 꼬리뼈, 엉덩이 순서대로 바닥에 붙여주고 마지막에는 완전히 몸의 힘을 빼줍니다. 여기까지 동작을 10회씩 3세트 해주세요.